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장인입니다. 오늘 캐릭터는 제가 구십 레벨 진행하고 있는 두 번째 계정이고요. 현재 팔십구에 육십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열심히 레벨업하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해볼 것은 이 캐릭터를 좀 스펙업을 좀 해볼 거예요. 일단은 룬 강화 먼저 해볼 거고요. 현재 룬이 성장 룬이 삼이고 힘 룬이 사인데, 혹시 여기서 뭐 오에서 사 이상 올라가는 건 힘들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재물 개념이라고 생각하고 해볼 겁니다. 두 번째는 변신합성 진행해 볼 거고요. 변신합성도 당연히 하나 더 나오면 좋을 거고, 다음 마법인형, 마법인형 영웅 도전하는데 여기서 영웅 하나 나와서 또 전설까지 갈 수 있는 기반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성물 같은 경우도 한 번 더 도전을 해서 영웅이 나온다 그러면은 첫 전설 도전 가능하고요. 자, 일단 룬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복의 인장이 창고에 있어서 회복의 인장으로 재물 주고 가겠습니다. 육십이 퍼센트 딱. 어, 육십이 퍼센트가 나른다고? 좋아. 두 번째 좋고요. 한다, 하나 더 대-, 재물 주고, 어, 이가 떴어요. 사십 퍼센트거든요. 여기서 힘룬 한번 가겠습니다. 힘룬 육십 퍼센트 딱. 오케이. 일짜리 힘룬 떴고요. 여기서, 여기서 인장 한번 강화 날르고, 여기서 성장이론 한번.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부터 승부수입니다. 만약에 성장이론이 사까지 뜬다. 그럼 대박이지. 왜냐면 삼에서 사 가면요, 경험치 뜬약이 육으로 올라가요. 자, 일단 힘눈부터 강화확률 오십일 퍼센트 갑니다. 어렵지 않다. 오케이. 이 힘눈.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설마 이게 사 가서 오 도전하는 건 아니겠지? 자, 성장이론 먼저 똑같이 오십일 퍼센트 갑니다. 뜰까요? 오케이, 떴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하나만 삼 떠주면은 그 다음 도전할 수 있는 수치가 됩니다. 힘룬 먼저 갈게요. 강화확률 삼십오 퍼센트 어렵지 않습니다. 갑니다. 딱. 오, 잠깐만, 이거 느낌이, <laughs> 느낌이 좋은데? 아, 이거 느낌 모르겠어요. 이거 확실히 뭔가 온 것 같아요. 자, 삼 룬 갑니다. 뭐가 됐든 간에 이 계정은 하나라도 올라가면 스펙업이 쭉쭉 돼요. 강화확률 오십일, 삼십오 퍼센트 똑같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이에서 삼 갑니다. 어렵지 않다. 설마 또 떠? 오케이, 날렸어요. 어렵습니다. 자, 여기서 사가 뜨면은 오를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강화확률 이십구 퍼센트 어렵지 않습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야, 설마? 아, 설마 뜰까? 설마. 조금 솔직히 아쉽네요. 솔직히 룬 두 개로 뭐 사 이상 오 이상 노리는 거 어렵긴 한데 생각보다 처음에 잘 떠줬잖아요, 형님들. 좀 아쉽긴 하고요. 재물 잘 들어갔다 생각하고 변신부터 합성 가겠습니다. 자, 욕심 안 부리고 재물이라 생각할게요. 확률 십이 퍼센트 갑니다. 쓰리, 투, 원 딱 갑니다. 영웅업, 영웅업, 영웅업 가자. 어, 이거 번개 치겠는데?
아, 근데 옛날엔, 예전에는 진짜 이런 거 잘 떴는데 요즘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색깔이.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마법인형 그리고 성물, 여기서 하나라도 영웅이 뜨면은 전설까지 도전이 가능하거든요, 형님들. 자, 확률 십이 퍼센트 똑같습니다. 여기서 떠주면 돼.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갑니다, 형님들. 밑바닥 밑에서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결같이 초심 잃지 않고 하겠습니다. 영업, 영업, 영업. 가자. 설마. 자, 좋습니다. 아직 저에게는 마지막 성물이 있어요. 이거 나중에 모으면 되겠지. 자, 성물. 야, 근데 설마 이거 오늘 다 실패해서 형님들한테 기쁨을 드린 영상 되려나? <laughs> 아니, 은근히 제가 안 뜨면은 좋아요가 많이 눌리더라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성물. 자, 실패해서 우리 형님들의 좋아요를 많이 받을지 아니면은 성공해서 전설까지 갈지. 갑니다. 확률 십이 퍼센트 어렵지 않습니다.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영업, 영업, 영업. 딱 떠라. 번개 쳐버려라. 와, 이거 쳐야지. 이거 안 뜰 수가 없다. 야, 이거 하나 했는데 이렇게 안 뜬다고? 이게 말이 돼요, 형님들? 와, 이거 진짜. <laughs> 아니, 이거. 아, 이거 너무하잖아, 형님들. 이거 렌시 형님들, 리니지M 개발자 형님들, 이거 너무하잖아. 아, 이건 아니잖아. 어, 우리 형님들께서 좋아요 많이 눌러주셨을 것 같은데, 아, 솔직히 이렇게 끝내기 좀 아까워서 아쉽기도 하고, 제가 코인들을 좀 녹였습니다. 이 계정에, 이 캐릭에 있는 거랑 부캐릭에 있는 거 코인 녹여서 성물 쪽 한 번 더 도전을 할 거고요. 여기 우리 싱글레이 노트 이거죠. 싱클레어 노트 이걸 만들었어요. 자, 마지막 도전이고요. 야, 진짜 떴으면 좋겠다. 오늘 우리 형님들이랑 전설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뜨기를. 이번에도 안 뜨면은 <laughs> 노력한 게 물거품 되는 거죠. 우리 형님들께 기쁨을 드리고 갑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진짜 이번에 하나 뜨자. 할 수 있잖아. 뜰 수 있잖아. 어렵지 않잖아. 이 정도 들어갔으면 번개 하나 쳐주는 게 맞잖아. 갑니다. 영업, 영업, 영업. 갑니다. 하나? 설마. 아, 이렇게 또 안 떴고 형님들. 어, 날씨 습해서 답답하고 힘든 이렇게 하루 보내시는데, 우리 형님들께 제가 웃음을 조금이라도, 어, 좀 웃음은 아니어도 약간의 미소라도 드릴 수 있었다면 그걸로 만족할게요. 소-, 솔직히 말씀 제 속은 쓰립니다. <laughs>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거 지금 뇌신 캐릭 제 두 번째 계정 구, 구십 레벨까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구십 레벨 열심히 키워서 신화도전하는 그날까지 형님들께 열심히 소통하면서 얘 캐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